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고 싶으신가요? OMIIYA 가상 7.1 채널 3D 사운드 헤드셋은 그야말로 게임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방향 감각을 제공하여 적의 발소리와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Artlist.io.
아이스 블루 LED 조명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멋진 분위기를 연출하며 게임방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는 팀원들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어 게임의 승리에 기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USB 연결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OMIIYA 헤드셋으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